시계 안, 쓰, 안 쓴다고?
이게 보는 것도 정신이 안 되는데 시계까지 들여다보고. 아유.
됐어. 아, 이걸 뭐 보자. 아, 이것 때문에 안 된다니까. 건넨다니까. 전부 섞어.
섞어, 섞어, 섞어. 섞어, 섞어, 섞어. 안 돼, 안 돼.
너무 고무가 양고무라서. 먹는 사람이 안 돼. 이걸 먹고 이렇게
내리면은 여기 와서 잡으면
아, 가만히 있어 좀. 차, 차 뛰고, 차 뛰고 오는데도 옆에서 아니, 차, 아니, 차 하나 뛰고 오는데도
그때 이거 뭐 그쪽 넘어갔으면 쳐줘갖고
가만히 있다고.
하수 나가.
보여야지 한번
한번 더 줘야지. 선수하고 이긴 건 이긴다고 말했어.
결승 안 했는데 한 사람이 어딨어요?
선수 왜 안 해?
표정 좀 봐봐. 얼마나 좋아.
그게 시계를 놔야 되는데.
차 끼고 오는데도
시계 줘. 어, 시계를 놔야 되지. 잠시만요.
아니, 아니, 가운데도 선수 자리인데 그 그만 안
그냥 가운데로.
저장원 고생이요.
예, 그걸 이제 시계를 누르세요.
네.
잠깐만요. 오 분 안 되나?
돌아오면
어.
자, 아마님들, 아마님들 자리 배정 주시면 하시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최우경, 김재광, 최우경, 김재광, 김재광님, 최우경님,
못 바퀴.
최우경, 최우경 씨. 자, 진홍준 씨, 정혜군 씨, 진홍준 씨, 자, 김동현 씨, 김근 씨,
대회 하는 거?
자, 김근님, 김근, 앉아, 자리 잡고 앉아 계시면, 자, 김진홍, 김진홍님,
야, 이거 무슨 야.
박동원님, 네, 제가
다운아, 다운이라. 야, 이거 다 내 보면서.
자, 이준석, 이준석 씨, 어, 김기현, 김기현.
야, 쭉 내줄게.
자,
다운이라. 어따, 빨리 해봐.
자, 자리 편안한 데 앉으시고, 앉으신 분들은 손 들지 마시고 시작하세요.
진짜 안 것 같아. 빨리 해봐.
김혜영, 박현준님,
그러니까 동사 뭐야?
시작하세요. 선수분들이 많으시고 시작하세요. 김용희님, 아무데나 앉으세요. 자, 김용희님 안 가겠니?
뭐야?
조항준, 영선님, 자, 편안한 대로 앉으셔서 여기 오실 거야.
아, 저부터 이제 그 아유, 너 그러면서 가라고.
어, 정혜군님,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계세요, 거기 계세요.
뭐라고?
최우경, 올 거예요. 좀 기다리시고.
아유, 미안합니다.
자, 기다리시면은 선수 좀 기다리시고, 참가도 기다리시고요.
아니, 하는 사람
서두지 마시고, 뭐 초식에 앉으시면 초식에 나눠주시고,
아, 하하, 이게 다. 아, 야, 다운아, 다운아.
시간은 충분하니까 너무 충분하지 마시고 천천히 드시기 바랍니다.
또 한다,
자, 나름대로 여기 기다리셔서 시원하니까 천천히 드시고요.
다운이래.
거기다 놔 땅.
다운인데 무슨 그거. 뭔데? 다 얘기해.
자, 안 오시면 편하게
에이, 이, 이, 자꾸 물기가 어디 있어? 물기, 이게 장인데 무슨 말을 해? 장이 선, 아, 선수대 해야지, 오늘. 아, 선수대 하는데 무슨 말을 해.
형, 켜, 여기다.
사람이 장이라는 무슨 말을 무슨 말이야?
왜 그랬기는 뭘 왜 그래? 해봐야 돌아가면 그만이지. 형 해봐야 돌아가면 그만.
그 우리 여기 최고 그래서 배우신다는 배우신다는 생각으로 절대 이길 수가 없으니까.
잠깐만. 가만히 있어요. 차 있다는 건 바보요.
왔다 갔다 하나? 끌리 오면은 간단한 거냐?
어, 오늘은 구경하신 분들도 이 프로, 우리나라 대표하는 프로들이 두는 장기를 공짜로 구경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아, 우리가 보기에는 별거 아닐 것 같아도 우리나라에서 대표하는 대단한, 어, 장기계의 선두주자들입니다. 텔레비 방송에도 자주 나오시고 오늘 세계 일 위도 나오시고 세계에서 일, 이, 삼 위 다 하신 분, 어, 다 오셨습니다. 천천히 구경하시면은 수의 화려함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뭘 공짜 주면.
어차피 좋은 거야.
취직하지 말고 해. 취직 안 하는 거지? 취직하면 나한테 오늘 준 거예요, 오늘.
두 번이나 이겼는데 세 번까지 이기고.
아이고, 다 피곤해.
아이고 먹었다 나.
나도
누가 일로 가. 왜 그 답답하더만. 아이고.
이거 아이고.
예?
누가 바꾸다. 누가 바꾸다.
그럼 여기 탕으로 이거 뭐, 뭐, 고기하고 다
오늘은 그 원악마의 원래 그 교포시지만 원악마의 대가이신 우리 저 허금산 프로라고 어, 원악마에 대해서 책을 내셨습니다. 그래서 원악마에 좀 관심이 있으시면은 원악마에, 어, 원악마에 대해서 어, 다 완벽하게 나온 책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구입해서 보시면은 원악마 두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입니다. 그 원악마의 저자 어, 허금산 프로가 이렇게 출전을 했습니다. 제목은 허금산의 원악마입니다.
차를 그냥 잡는데 차를 안 잡고. 아, 이거 뭐야? 아, 우리는 뭐, 뭐, 차 그냥 잡잖아요. 그래, 말을 못하지, 우리는. 아, 말을 먹지 왜?
아, 아, 아,
아, 말을 먹었지. 네, 말을 말을 먹고 장기 막. 이 양지상에 잘 못하노.
먹고. 죽는 거야, 뭐.
어떤 게
아니, 저를 쓸어놓고 해야지.
내 미는데 어때? 아, 내, 내 도로 미는데 왜, 왜? 미는데 왜?
관계가 있어. 잘해야 돼. 아니 그리고 축구 배고픈지 먹어야지 그냥 하나라도 다 이거.
자, 대국 중에는 상대방끼리도 옆에 또 관람하시는 분도 함께 얘기하시면
이쪽으로 해야지.
어디로?
안 됩니다.
아니, 이기는 게 나아요.
아 진짜. 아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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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네, 안돼 안돼 안돼.
이게
아, 그 놀아도 진다고.
그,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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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예 해도 밀리지.
아, 여기서 무슨 쉬다 까면 안 나더라. 아, 이거 두 개 딱 먹어야 상을 우리 안 돼.
잘 놀았어요.
아유, 나 그냥 안 되겠다. 아유.